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 아, 십팔 일 수요일 하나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또 이런, 어, 하루를 또 귀한 하루를 하나님 시작하게 하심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께 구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또 깨우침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예배 가운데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다 찾으셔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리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리. 주의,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어, 우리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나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시는 다윗이 지은 몹시 슬퍼하고 탄식하는 비탄시입니다. 그런데 보통 시편의 비탄시는 원수들의 핍박으로 어, 인해서 탄식과 하나님의 간구를 간곡하게 요청하는 내용들이 주를 이루는데, 다윗의 이 비탄시는 그런 상황은 동일할지라도 당신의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생명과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모하며 찬양하는 내용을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본시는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을 보면 당시 다윗의 신분이 왕이었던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로 볼 때 본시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요단 동편으로 피신하면서 잠시 유다 광야에 머물렀을 때 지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본시를 광야에서 부르는 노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대적에게 쫓기는 다윗의 곤핍한 심정에 대한 묘사와 여호와의 은, 구원의 은총이 너무 필요해서 간절하게 간구하는 그의 심정이 강렬하게 표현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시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절부터 사 절은 어, 대적들에게 쫓겨 광야로 피신한 가운데 있는 다윗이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를 갈망하고 간절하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서 그의 평생을 찬양할 수 있다라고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자신의 기쁨과 만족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끝으로 구 절부터 십일 절은 하나님의 보호, 공의의 보응으로 인하여서 대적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과 그로 인하여 자기에게 구원이 이르게 될 것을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이로써, 어, 보통 시편의 비탄시와 틀리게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힘, 인간적으로는 힘들고 곤, 고날지라도 또 두려울지라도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며 조금 더, 어, 고난 가운데서 성숙한 자의, 어, 하나님의 믿음에 신실한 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육 절이 주는 교훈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육 절에서 다윗은 밤중에 침상에서 하나님을 기억한, 기억하며 묵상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편에서 다윗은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며 체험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그와 달리 새벽이 아닌 밤중에 주님을 묵상한다고 합니다. 이는 다윗이 한 하루를 하나님의 만남으로 시작하고 끝맺음 생활을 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그가 잠에서 깨고 잠에 들 때까지 모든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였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든 시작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속담에도 시작은 반이란 말이 있죠.
시작을 잘해야 좋은 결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상황들, 뭐 운-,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가, 어, 첫 스타트, 육상선수가 첫 스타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첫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첫 직장 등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이 첫 과정이라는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에 따라서 좋은 결과와 성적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잘하는 것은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안에서 한다는 것은 참으로 잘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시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시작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그렇지 못한 뭐 사람들에 비해서 분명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고 분명 깊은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깨달음을 더 깊이 체험할 것입니다. 또한 시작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다루는 마무리입니다. 어떤 상품을 만들 때 끝 마무리가 좋지 않다면, 마감이 깨끗하지 않다면 그 상품의 가치는 분명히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또한 직장으로 치면 첫 근무를 어떻게 시작하는 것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는 것도, 첫 직장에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퇴사하는 시점에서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자, 자신의, 어, 동료와 상사에게, 어, 퇴사하는 시점의 기준으로 해서, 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판단되고 기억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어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출발을 잘해서 분명히 스타트가 빠르면 다른 사람들보다 좋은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기회를 얻지만 결승 테이프를 끊기 전까지 계속해서, 어, 동일하게, 어, 나가지 못한다면, 곁길로 간다면 그는 분명히 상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서 마치지 아니하면 그의 삶은 끝 마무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과 진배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묵상으로 시작하듯이 지금 이렇게 새벽 예배로 시작하듯이 마치는 일도 참으로 중요할 것입니다. 기도로 하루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은 마치, 어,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 작성한, 작성한 성과 보고서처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것을 제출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과 같습니다. 즉 하루에 일어난 삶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달라는 어쩌면 영적인 결제와도 같을 것입니다.
또한 하루를 묵상함으로 마감하는 것은 하나님의 종된 성도의 당연한 도리일 것입니다. 종은 하루의 일과를 다 마친 후에 주인에게 보고하는 일을 보고하기 전에는 잠자리에 들지 못했습니다. 주인에게 모든 것을 보고하고 또 내일 할 일에 대한 지시를 받은 후에야 비로소 잠자리에 평안하게 마음에 두려움 없이 걱정 없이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많은 부분에서 믿음이 견고한 자일수록 잠 또한 잘 잘 수 있다라고, 평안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하루에 있었던 일을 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보고함으로써 우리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종된 자기 자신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하루를 마감할 수는 분명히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속한 자가 우리의 뜻대로 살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인 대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우리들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물론이거와, 물론이거니와 하루의 마감도 우리의 침상에서 우리가 조용하게 있을 수 있는 곳에서 묵상함으로 하루를 돌아보며 마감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하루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하고 기쁨 드리지 못한 행동과 죄를 범한 것이 간혹 있다면 잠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용서받고 마음의 평안과 화평을, 화평을 얻으시고 또 단잠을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삶 전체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의의 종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라는 것은 아무도 활동하지 않는 밤조차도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본분과 충성과 열정을 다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주님의 뜻대로 항상 살려고 노력하는 자세를 갖도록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보호심을 요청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모든 분들이 이렇게 아침에 시작을 새벽 예배로 또 하루의 시작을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실 텐데 또 마무리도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또 평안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시간임을 인정하며 모든 시작과 끝이 오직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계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의 주인이, 주인은 또 우리의 삶을 이 한 시간 하루를 하나님 허락하신 분 또한 하나님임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하루 시작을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계획을 세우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다짐하며 또 하루를 마감할 때조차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또 하나님께 기쁨 드리고 영광 드리고 하나님께 도우심에 감사하는 시간 갖게 하시고, 또 하나님 혹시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우리 삶 가운데 그 하루 가운데 우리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용서 구하며 오늘 하루를 잘 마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모든 시작과 끝이 하나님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건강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몇 가지는 같이 중보기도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개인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특별히 한국 기독교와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본질과 하나님께 충성하는 어, 목회자들과 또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귀한 또 주님의 몸 되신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품고 한결같이 말씀과 기도로 바로 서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어, 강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우리 한 분 한 분이 또 육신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강건하여서 정말 어, 우리 공동체에서 각자가 서로서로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또 우리가 있는 삶의 터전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견고하게 또 담대하게 또 하나님의 복음 잘 전하시는 우리 각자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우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다 비탄의 하나님 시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시편의 보통 시들을 본다면 하나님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힘듭니다. 하나님 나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통곡하며 하나님 아버지 탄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시들이 대부분이고 그 내용들이 주를 이루지만 다윗만큼은 하나님 이 시를 통해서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모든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서도 죽을 것 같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 평화를 잃지 않고 화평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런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건져내어 주셨고 원수의 목전에서도 하나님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던 것을 매 순간 경험하, 경험했기에 그런 다윗이었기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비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성숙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간을 보며 지나가며 또 과거를 회상하며 볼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매 순간 있었음을 그때마다 우리가 감사했었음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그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여서 우리 앞에서 당할 하나님 아버지 혹시라도 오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담대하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만들어 주시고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룬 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든 하나님 저녁에 밤 하루를 마칠 때에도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항상 매 순간 시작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신다고 하나님 아버지 고백의 의미가 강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다윗이 밤에도 하나님 아버지 그 침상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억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혼자 있건 하나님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마감하고 잠에 들 때까지라도 우리 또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의 행실을 하나님 아버지 포기하지 않으며 굳건히 잡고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 되길 원합니다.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관자 되어 주시길 원합니다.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매 순간순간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그 걱정 근심 있지 않게 하시며 그 모든 것 또한 하나님께서 해주시리라 믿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이 나라의 하나님 기독교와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영적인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가 커진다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 목이 곧는 목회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에 의해서 하나님 아버지 판단하며 해석하는 목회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한국 기독교가 더 겸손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모든 자들을 감춰주시고 하나님 그런 하나님 기독교가 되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 아버지 교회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가 더 세상에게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팔을 벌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들만의 리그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만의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 폐쇄적인 공동체 되지 않게 하셔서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 아버지 진실되게 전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나태하지 않으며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와 기독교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품고 한결같이 말씀과 기도로 바로 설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모든 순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스텝 스텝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며 나가는 걸음걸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걸음을 멈추시고 우리의 공동체가 무엇이 필요한지 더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을 말씀하시며, 항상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그 말씀에 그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 귀 기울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말씀 중심교회는 언제나 하나님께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간절하게 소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들을 더 값지게 여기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 많은 제약적인 생활들로 하나님 아버지 마음까지도 제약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더, 더 풍성해지며 더 넉넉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후유증 없게 하시며, 또 하나님 너무 힘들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건강 회복에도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것은 각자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중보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전도 대상자들을 적었고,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것이 하나님 각자의 그 삶에 하나님 아버지 옥새가 되며 하나님 아버지 어떤 또 율법이 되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 사, 생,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말씀임을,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그 전도 대상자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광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그 전도되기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마음 쓰며 더 헌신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각자의 그 삶 가운데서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지경에서 하나님을 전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부족함 없는 저희 하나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육체의 힘까지도 하나님 언제든지 허락하셔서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해서 하나님만을 더욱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성도님들 또 우리 공동체 한 명 한 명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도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 기도 제목 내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내 기도